오빠, 저는 메인 디시가 될 수 없는 건가요?
버블제이님,
네.
너무 이렇게 갑작스럽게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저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다.
이때까지 좋으셨어요?
뭐라고요, 모델님?
여러 여자 후리고 다니니까 좋으셨냐고요. 한 번 걸리면 갠지님 보는 앞에서 김장해버립니다.
절대 한시도 다른 여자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.
웃기시네.
나에겐 항상 너뿐이었어. 그 맘 알지? 그 마음 알아줬으면 좋겠고 오직 너만 나만의 메인 디시가 될 수 있어. 나만의 메인 디시.
와, 아니 이게 뭐 첫날부터 약간 좀 장인어르신도 만나고 장모님도 만나고 이게 좀 너무 가족들 만나니까 숨이 좀 막히네요. 예. 모네님 어딨어? 안 자네? 다행히. 덕수는 또 누구지? 광장 옆 그디? 잠깐만, 이거 광장 옆으로 한번 가봐야 되나 이거?
얼마나 있는데 오빠?
오빠? 제이야, 오빠 좋아하지 마.
저는 버린 적 없어요. 갠지님이 새어나가는 거지. 난 솔직히 자신이 없어. 나 모르겠다. 이제 힘들다. 선택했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데. 아, 어질어질하네 진짜.
난 쓰레기라 생각한 적 없는데.
제이는
그러니까 좋아하지 않았을까? 왜냐면 난 아직 정리를 못했는데. 오빠, 나는 나쁜 남자가 매력있어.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주위에 갠지 오빠보다 나쁜 남자는 없는 것 같아.
여자들이라. 말해 말해.
갠지 오빠, 사실 나 좋아하지.
어? 아, 그게 무슨 소리야, 제이야? 아니 뭐, 아니 아직이, 아니
아직이라 하길래. <laughs> 아, 장난, 장난. 저희 어디 가나요?
저희 법제님 기 살리러 갑니다. 있어봐요.
저요? 네.
아, 이거 방송 보니까 못 참지 이건. 네, 처음 봤을 때 있잖아요.
어, 네.
네, 그때부터 그랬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휴, 하마터면 버블님 뺏길 뻔했네.
그 저희 그 코인 하나 있지 않았나요? 혹시 상장 폐지인가요? 다음번에 한 번 더 저랑 데이트 해주실 거죠?
어? 허니노님께서 짧고 굵게 편지를 써주셨네요.
어? 루니?
최친아, 나랑 결혼하자.
<clears throat> 버블님,
네?
내 남자. 내 남자.
알죠?
어, 아니야, 아니야. 오빠, 나 지금 멘탈 나갔어. 그래서, 응, 응.
멘탈 왜 나가?
오빠 지금
어.
나 차인 것 같아서, 오빠, 나 버블제이 죽여버리러 갈게.
어? 제이야.
음,
그래도 여태까지 뭐 오빠 찾아갈 때마다
응.
진짜 뭐 환하게 웃으면서 용돈 준 거 고마워, 제이야. 내가 고맙다는 말을 못했네.
아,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고마워.
제 다이소로 이제 데려다 주면 될까?
음, 내 차에 내려주면 될 것 같아.
내 차로?
음. 끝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겐지 오빠. 맞나요, 이거?
오씨, 뭔데 이거? 아니.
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
아예, 잘 들었습니다. 예.
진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일걸음 일시발로
어. 잠시만 멈출게.
기분이 좋아 보이시네.
아, 저 좋습니다.
계속 마실 거야?
아, 조금만 더. 조금만 더 마시면 안 됩니까?
응. 겐지 오빠.
경관님.
네.
네네.
그 여자 경관님.
네네.
그 저도 그 신고할 게 하나 있습니다.
네, 어떤 거요?
혼인 신고요.
와우.
막 이런다고 겐지님 방송 망 거 아니죠?
아, <laughs> 절대 아닙니다, 절대.
아니죠?
아니, 제 시청자들이 허니로님 얼마나 좋아하는데요.
예.
예.
아, 진짜요?
예, 아, 그럼요. 예.
근데 나는 내 방송 망했어.
어, 폰, 폰, 포.
어? 본업은? 완전 개새끼였네.
잠깐만.
아니요, 저 영상 편집해서 유튜브 올리고 잤어요.
감정이 없는 것은 모르.
야. 자, 여러분들 허니로님 유튜브 많이 봐주세요, 여러분들. 예. 아, 유튜브도 하시는구나. 저도 유튜브 구독하겠습니다. 예, 허니로님.
응. 아, 안 돼요. 제 유튜브는 재미없어요.
<laughs>
아, 저 거짓말을 잘 못하는 성격이라서.
예.
네. 아, 진짜 이 말하면은 겐지님이 안 좋게 볼 것 같은데?
거짓말, 무슨 말이에요?
아니, 제가 그 거짓말 못하는 약간 눈치 없는 직설적인 성격이거든요.
예.
겐지님 방송에 빨대 꽂아야겠다. 여러분, 허니로 방송, 아, 유튜브 많이 봐주세요, 제발. 저 구독자 1000명 넘고 싶어.
가끔씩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나 너를.
아, 죄송해요.
아, 죄송합니다. 버블제이님.
죄송해요.
아, 웃으시면 안 돼요.
겐지 오빠. 겐지 오빠. 겐지 오빠 쭉. 겐지 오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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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아. 나 진짜 보.